아니 사실 저분들이 먼저 왔어.
생일 축하해 수민아. 시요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소원 소원. 똥 싸는 거 말고 소원. 수민아 생일 축하해.
모시바지야 크림진이야?
크림 모시진.
모르겠어.
와.
어머.
우와. 이모 생일 선물.
잘 먹네.
너무 맛있어.
이거 접시 이거 다
열어봐.
예. 크로스 서비스. 내가 다음에 매볼게.
아 너네 둘이 부산 출신이었나?
부산에서 좀 살아.
너 전사고야?
나? 나?
우리 같은 학교 나왔잖아.
아, 연기파들이 됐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나 지금 밥 뒤집으려 했는데 애가 야, 술 먹을 거냐고. 야, 술 먹을 거냐고. 하라니까? 아니
야, 니네 애기.
아니 어린이집 애들이 중요해? 내 생일이 중요해? 근데 애기들이 중요하지. 어쩔 수 없지.
드디어 갔다. 너네는 정말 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치우고 있는데 찐스틱이 너무 가니?
아 고마워 정말.
응.
너도 넘어가고.
오, 왜 그래요?
나도 어디서 꿀리지 나 너. 너도 어디서 꿀리지 말어.
팬 서비스 한번 해주세요.
멀리 떠나가 버린 너. 왕의 생일 너는 했니 와 베이비.
수민아, 생일이 끝났어.
응.
소감 한마디.
아, 그토록 기다려왔는데 더 같이 있었으면 좋았지.
2차 가자. 어?
나 지금 토할 것 같은데.
체했다며.
그래, 조금씩 마시고 있잖아. 어차피 탄산 있으니까.
응?
그것보다 더 행복한 건 없었어. Oh, 하지만
여기 가만히 있어봐.
야, 너 양손이 너무 무겁다.
아, 이거 말고 나 이거 가져와.
그렇게 털썩한데.
야, 수민아, 문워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오호, 문워크. 어메.
다 엎어라, 다 엎어.
오호, 오, 오호, 오이.
넌 그런 리액션 좀 하지 마, 좀.
왜 해줘야지, 좋아하지.
해주니까 계속 하잖아.
아, 계속하게 만들어야지.
친구를 바른 길로 이끌어야지.
계속하게 만들어야지.
씨발 나 싫어해? 설렌다면 like it.
<laughs>
여기 가게. 아, 마이펫이구나. 강아지 그거구나.
에이, 애견샵이야.
아, 스트레스 받아. 왜 그러냐.
가, 빨리 가. 가. 엄마 어디 갔어? 빨리 가. 빨리 가.
엄마 어딨어?
엄마 나오셨어.
아니야, 다시 들어갔어. 여우 아니야. 늑대가 있네.
응?
강아지들이 짖잖아, 네가 그러니까.
응, 내가 그래서 일부러 강아지들이랑 소통하고 있어.
하지 마. 여기서 이 온몸에 잠자는 사람 시끄러워.
아, 그렇지.
엄마 말은 또 잘 들어요.
내가 아무리 말해도
엄마 말은 들어야지.
여우인 것마냥.
아니, 니네 말은 안 듣지.
수민아, 안녕. 나는 슬기야. 오늘 너의 생일이라서 내가 이렇게 영상 편지를 준비했어. 수민아, 우리가 알고 지낸 지 벌써 한 5년? 6년이 지났구나. 정말 너는 정말 재밌고 나한테 없어서는 안 될 친구야. 너가 대학교를 충주로 가서 잘 만나지 못해서 조금 그랬지만 요즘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아. 우리 같이 열심히 취업해서 <laughs> 열심히 취업 준비해서 꼭 성공하자. 사랑해, 수민아.
수민이가 알았대. 수민이가 알았대.
오케이, 오케이, 다 들었어.
수민아, 생일 축하해. 나는 편지 하고 싶은 말 다 썼지만 또 얘기하자면 축하하고 또 축하해. 나랑 평생 평생 친구하자.
안 돼, 안 돼.